여 가를 위해 무엇 을하 십니까？여 가를 어떻게 보내 십니까？여 가를 위해 무엇 을하 십니까？여 가를 어떻게 보내 십니까？여 가를 위해 무엇 을하십니까 여 가를 어떻게 보내 십니까？여 <목소리도 면이 해> 가를 위해 무엇 을하 십니까？여 가를 어떻게 보내 십니까？여 <목소리를 sketches> 가를 위해 무엇 을하 십니까？여 가를 어떻게 보내 십니까 What do you do for recreation? What do you do for recreation? What do you do for recreation?